One, two, three, four. 파이는 백팔십 도, 파이는 백팔십 도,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사분의 파이 사십오. 자, 이번 시간에는 호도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도법. 자, 우리가 삼각함수 편에 들어와가지고 사인이라는 걸 배웠단 말이야. 사인. 삼각 사인 x라는 것은 우리가 뭐 삼각비를 통해서 배웠고, 근데 y는 사인 x라는 삼각함수가 있어. 얘를 좌표 평면에 나타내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 사인 x가 삼십 도일 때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야.
네.
그거를 여기다 삼십 도하고 이분의 일 해서 이렇게 점을 찍으면 참 좋겠지만 이게 안 돼.
네.
이게 이런 것들이 안 된다 이거 이게. 그래서 배워야 되는 게 바로 호도법이야. 호도법.
음.
그러면 호도법이 뭐냐? 부채꼴이 있는데 부채꼴. 부채꼴이 있는데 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이 R, 이 반지름의 길이와 같은 길이의 호, 여기도 R인데 이 호의 길이도 R이 되는 거야 이렇게.
네. 네. 오.
이때 이 각도를 뭐라고 그러냐면 일 라디안이라고. 일 라디안.
음.
일 라디안. 일 라디안. 그래서 뭐냐? 이 호도법을 왜 배우냐? 이 삼십 도라는 요 놈을, 얘는 지금 각도야. 육십구법의 각이란 말이야.
네.
얘를 육분의 파이라고 하는 실수로 바꿔주고 싶은 거야. 실수로. 왜냐하면 좌표 평면에 나타내려면 실수여야 나타낼 수가 있거든.
네.
그래서 이 각을 실수로 바꿔주는 방법이 바로 호도법이다 이거죠. 그래서 반지름에 대한 호의 길이의 비율을 가지고 이 각도를 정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반지름이 커져도 똑같이 호의 길이가 커질 테니까 각도는 똑같이 유지가 되겠지. 자, 그래서 얘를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반원을 할 거야. 반원. 반원을 할 거야. 이렇게 반원. 반원에서 이렇게 요 길이가 이제 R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원의 둘레의 딱 절반이 되는 거지.
네. 네.
그러면 이 원의 둘레 절반인데 원의 둘레는 이 파이 R이라고 구하잖아.
네.
그지? 그래서 여기가 파이 R이 된다. 파이 R.
음.
그럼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의 크기를 어떻게 하냐? 자, 반지름에 대한 호의 길이의 비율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각도를 정한다고 했죠?
네.
그러면 뭐야? R분의 파이 R이니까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파이 라디안이라고 하고 이제부터 라디안의 말은 안 쓴다 이거지.
네. 음.
그래서 요 여기를 실수를 가지고 요 각도를 이제부터 만들어주는 거야. 각을 이제 실수처럼 써버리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 파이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백팔십 도가 된다 이거죠. 파이 백팔십 도. 자, 파이는 백팔십 도다. 중요하니까 한번 더 쓰겠어요. 파이는 백팔십 도 되겠죠. 파이는 백팔십 도. 자, 파이가 백팔십 도면 이제 삼십 도. 삼십 도는 뭐가 되냐? 육으로 나눠주면 되죠. 삼십 도. 얘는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육분의 파이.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도는 어떻게 구하냐? 사십오 도. 사십오 도는 얘를 사로 나눠주면 되겠죠. 사로. 그렇죠? 그럼 얘는 사분의 파이가 되겠어요. 사분의 파이. 그래서 얘를 이제부터 외울 거야. 그럼 이걸 외우면 어떤 점이 좋냐? 외우면 어떤 점이 좋냐? 이런 것 때문에 좋아요. 자, 우리 뭐 책에도 나와 있는데, 자, 어, 예를 들어서 이 삼십 도. 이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고요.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였잖아.
네.
요걸 가지고 다른 각도들을 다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육십 도는 어떻게 구하냐? 육십 도는 이거 곱하기 이 하면 되겠지? 삼분의 파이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이렇게. 어, 또 뭐 구십 도? 구십 도는 이거의 두 배니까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뭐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는 이거 두 배니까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 두 개만 알고 있으면, 거기에다가 파이가 백팔십 도라는 걸 알고 있으면 이런 각도들을 다 구할 수 있다 이거지. 또 뭐 하나 해볼까? 아, 삼백 도? 삼백 도 해보세요. 삼백 도. 자, 삼백 도는 삼백 도는 요거 열 배죠. 열 배.
네.
요거 열 배, 요거 열 배니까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삼분의 오 파이.
삼분의 오 파이. 뭐 이런 식으로 다 구할 수가 있다 이거지. 모든 각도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요 네 개를 반드시, 이 네 개가 아니라 세 개죠. 세 개.
네.
어, 세 개인데 네 개처럼 이제 리듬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얘네들을 암기를 할 거야. 그래서 독특한 리듬이 있어요. 독특한 리듬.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해 줬으면 좋겠어.
네.
알겠지?
네.
알겠지 얘들아?
네.
자, 이제부터 외우는 거야.
네.
준비. 원, 투, 원, 투, 쓰리, 포. 파이는 백팔십 도, 파이는 백팔십 도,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사분의 파이 사십오, 파이는 백팔십 도, 파이는 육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아주 잘하고 있어요.
백팔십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아주. 자, 이제 음악에 맞춰가지고 여러분 같이 즐기면서 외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음악. 자, 음악 만들어 왔습니다. 자, 음악 들어주세요. 비트 주세요. 리듬을 타면서 준비. 투, 원, 투, 원, 투, 쓰리, 포. 파이는 백팔십 도, 파이는 백팔십 도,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사분의 파이 사십오. 파이는 백팔십 도, 파이는 백팔십 도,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사분의 파이 사십오. 파이는 백팔십, 파이는 백팔십 도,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사분의 파이 사십오. 파이는 백팔십, 파이는 백팔십 도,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 파이는 백팔십, 파이는 백팔십, 육분의 파이 삼십 도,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